인생의 후반부는 준비된 자에게 더 아름다운 법입니다. 육십 세부터 멍하니 놀기 시작하면 남은 인생은 뜻밖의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열심히 달려온 삶을 육십 세 이후에 아무런 준비 없이 멈춰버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노년을 즐기려던 우리의 꿈이 어느 순간 예상치 못한 고독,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건강 문제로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시점에서 무기력에 빠지며 점차 자신을 잃어가고 인생의 후반부가 무너질 위기에 처하곤 합니다. 단순히 편히 쉬기만 하려던 삶이 어느덧 지루함과 불안 속으로 흘러가게 되죠. 그렇다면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노년기야말로 더 활기차고 지혜롭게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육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일곱 가지 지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이야기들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첫 번째 지혜는 은퇴 후 무기력할 수도 있는 자신을 방치하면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직장 생활이 끝나고 자녀들도 독립하면서 이전처럼 바쁘지 않은 날들이 많아지죠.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좀 쉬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며 자신을 느슨하게 놔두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조심해야 합니다. 그 느슨함이 점점 깊어져 무기력에 빠지는 순간 우리의 삶은 불필요한 고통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무기력함은 왜 위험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게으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기력에 사로잡히면 삶의 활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심지어 신체 건강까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활기를 잃고 자꾸만 앉아있거나 누워있게 되면 근육은 빠르게 약해지고 관절은 점점 뻣뻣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일상적인 활동마저 어렵게 느껴지고 이로 인해 자존감마저 떨어지죠. 그리고 그 악순환은 정신적 건강까지 무너뜨립니다. 우울감이 스며들고 외로움이 깊어지는 순간 인생은 더욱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인생을 더 빛나게 만들기 위해서라도 무기력함을 극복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운동을 하고 새로운 취미를 가지는 건 단지 몸을 움직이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더 활기차게 만들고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산책을 하면 햇살을 받으며 기분이 상쾌해지고 걷는 동안 머리가 맑아집니다. 작은 변화일 수 있지만 하루가 완전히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무기력을 극복하는 건 삶의 의미를 다시 찾는 길이기도 합니다. 무기력한 상태에선 모든 것이 지루하고 의미 없어 보이지만 새로운 도전이나 목표가 생기면 세상이 다시 흥미롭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작은 텃밭을 가꾸어가며 식물이 자라는 걸 보는 기쁨, 악기를 배워서 처음으로 한 곡을 완주했을 때의 성취감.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 인생은 다시 활기로 가득 찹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무기력 극복의 중요한 열쇠입니다. 우리가 사회적 관계를 맺고 사람들과 어울릴 때 마음의 활기가 되살아납니다. 혼자 있으면 더 깊이 무기력에 빠질 수 있지만 나와 잘 통하는 사람과 만나서 함께 웃고 대화를 나누면 활력이 되살아나죠. 결국 무기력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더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한 선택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행복을 나누기 위해 하고 싶었던 일들을 마음껏 경험하기 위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 더 활기찬 삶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 인생은 아직 더 아름답고 활기차게 빛날 수 있다. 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두 번째 지혜는 은퇴 후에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저축을 소진하고 경제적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많은 사람들이 일에서 물러나고 고정적인 수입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열심히 모아둔 돈과 연금이 있으니 괜찮을 거라 안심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경제적 안정 없이 맞이하는 노후는 생각보다 훨씬 가혹할 수 있습니다. 두말하면 입 아픈 이야기이긴 하지만 왜 경제적 안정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돈이 많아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경제적 불안이 초래하는 심리적 스트레스와 삶의 제약이 문제입니다. 돈이 부족하면 생활의 모든 부분에서 제약을 받습니다. 병원에 가야 할 때 비용이 걱정되어 검진을 미루게 된다거나 갑작스러운 의료비가 발생할 경우 큰 빚을 지게 될 수도 있고요. 건강이 악화되면 회복에 더 많은 비용이 들고 그 비용이 또다시 재정적 부담으로 돌아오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죠. 경제적 안정 없이 노후를 맞이하면 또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존감이 크게 흔들립니다. 자식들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해야 할 때, 혹은 생계를 위해 불안정한 부업을 해야 할 때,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게 살 줄 몰랐다는 자괴감이 찾아옵니다. 친구들이 여행을 가거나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는 모습을 볼 때면 부러움이 아닌 깊은 상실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인생의 마지막 시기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더 비참한 현실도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삶을 꾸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고 싶은 곳이 있어도, 배우고 싶은 것이 있어도 돈이 없어 꿈을 접어야 한다면 인생이 얼마나 허무하게 느껴질까요? 요즘은 구십 세 넘게 사는 일이 더 이상 드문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준비되지 않은 경제적 상황에서 긴 노후를 견뎌야 한다면 하루하루가 생존을 위한 싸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경제적인 어려움은 사람들과의 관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금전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모임에 나가는 것도 부담스러워지고 자연스레 사회적 관계가 단절될 수 있습니다. 고립된 삶은 정신 건강을 해치고 외로움이 깊어지면 우울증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커집니다. 결국 경제적 어려움은 몸과 마음을 동시에 갉아먹는 강력한 적입니다. 이 모든 현실을 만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최소한의 경제적 안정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노후에 마음 편히 병원에 갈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하고 싶은 활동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여유를 갖자는 겁니다. 자신을 위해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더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경제적 안정은 나중에 불행을 피하기 위한 예방책이자 인생 후반부를 더 활기차게 만들어줄 수 있는 필수 조건입니다. 지금의 작은 준비가 미래의 큰 행복을 지켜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경제적 불안 없이 평온한 시간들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세 번째 지혜는 돈이 있어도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건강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자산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이 자산을 유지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렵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 건강관리를 게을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결과는 단순히 약간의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삶의 질 전체가 무너지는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체 기능이 급속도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육십 세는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쇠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근육은 빠르게 약해지고 관절이 뻣뻣해지며 심혈관 기능도 떨어집니다. 여기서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면 일상생활의 사소한 일조차 버거워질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가벼운 산책 정도는 일도 아니었는데 이제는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외출이 꺼려지고 활동 반경이 점점 줄어들게 되죠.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 사회적 활동도 자연히 줄어들면서 삶이 답답하고 고립된 상태로 변해버립니다. 두 번째로는 경제적인 부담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습니다. 건강이 나빠지면 의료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병원에 자주 다니고 약을 복용해야 하며 때로는 장기적인 치료나 재활 프로그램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의료비가 부담되어 적절한 치료를 포기하게 된다면 건강 상태는 더욱 나빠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빠진 건강은 삶의 나머지 부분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식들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오거나 나중에는 자신이 누군가의 보살핌 없이는 일상생활조차 유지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이 나빠지면 자존감이 심하게 흔들립니다. 자존감이란 단순히 외모나 자신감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스스로 내 몸을 관리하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에서 오는 긍지가 큽니다. 그런데 스스로 기본적인 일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삶의 의욕을 잃고 무기력감에 빠질 위험이 큽니다. 한때는 활기차고 즐겁던 사람이 점점 웃음을 잃고 우울감에 휩싸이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건강이 무너지면 그만큼 마음도 약해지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면 꿈꾸던 노년의 모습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놀러도 다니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하는 노후의 시기에 건강이 받쳐주지 않으면 이런 바람은 그저 꿈으로 남을 뿐입니다. 원하던 삶을 눈앞에 두고도 몸이 따라주지 않아 실망하는 일은 생각보다 더 비참하고 쓰라릴 수 있습니다. 건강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의 바탕이자 필수 조건입니다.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경제적 부담, 신체적 고통, 그리고 심리적 고립감이 한꺼번에 우리를 덮쳐올 수 있습니다. 지금의 작은 관리와 노력이 미래의 나 자신을 지켜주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우리가 내 몸을 돌봐야 하는 게 단지 지금 아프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앞으로 남은 나를 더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네 번째 지혜는 사회적 관계는 건강을 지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육십 세가 넘어서면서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공통된 감정이 있습니다. 바로 외로움입니다. 자녀들은 자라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예전에는 매일 마주하던 직장 동료들도 이제 더 이상 곁에 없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 점점 고립되고 고요해진 일상에 적응해 가죠. 그러나 이 고요함이 편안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건강을 빼앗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사회적 관계가 이렇게나 중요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친구를 만나서 즐겁게 수다를 떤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사회적 관계는 우리 마음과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외롭고 단절된 삶은 치매와 같은 뇌질환의 위험을 높이고 심지어 심장병이나 고혈압 같은 신체적 질병의 발병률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울증이나 불안감에 시달릴 위험도 커집니다. 결국 사람들과의 연결이 끊어지면 인생의 활기를 잃고 건강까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인기척 하나 없는 적막한 집안, 얘기를 나눌 사람이 없는 하루, 이런 날들이 쌓이면 삶이 얼마나 쓸쓸해질까요? 반대로 함께 웃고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있다면 하루가 따뜻하고 활기찰지도 모릅니다. 사람과의 연결은 그 자체로 에너지를 줍니다. 우리는 본래 관계를 통해 힘을 얻고 살아갈 이유를 발견하는 존재니까요. 그렇다면 사회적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관계를 계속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주 다니던 동네 모임에 얼굴 도장이라도 찍어보세요. 독서 모임 같은 것도 좋고 요가 클래스도 좋고요. 지역사회 봉사활동에 참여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처음엔 어색할지 몰라도 작은 대화 하나가 큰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두렵다면 관심사가 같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나에게 스트레스가 되지 않는다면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를 이어가 보는 것은 어떠세요? 세월이 지나면서 예전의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멀어지기도 하지만 의식적으로 연락을 주고받고 가끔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때로 굉장히 큰 힘이 될 때도 있습니다.
단순히 잘 지내냐는 안부 인사만으로도 관계는 유지됩니다. 주변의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젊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신선한 자극을 받고 세상에 대한 시야가 넓어집니다. 손자, 손녀와 시간을 보내거나 지역 청소년들을 돕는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입니다. 세대 간의 교류는 우리를 더 젊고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사회적 관계는 우리가 가진 또 다른 자산입니다. 노후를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사람들과의 연결이 필요합니다. 따뜻한 관계가 있을 때 우리는 더 많이 웃고 덜 외롭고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위해 작은 한 걸음을 디뎌보세요. 그 한 걸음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다섯 번째 지혜는 남은 인생을 그냥 보내기보다는 스스로 삶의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으니 이제는 좀 쉬어야 하지 않을까. 물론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휴식만으로 가득 찬 날들이 계속된다면 삶이 점점 공허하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흘려보낼 때 마음속에서 기쁨과 활력이 점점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삶에 의미가 있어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의미 있는 일들이 우리를 살아있다고 느끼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두근거리게 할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노후에는 단지 오래 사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더 깊이 있고 만족스럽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뭐하고 있지? 그 순간 인생이 무의미하게 느껴지면 우울함과 공허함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스스로 의미를 찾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흥미를 잃고 세상이 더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게 됩니다. 할 일이 없고 기대할 무언가가 없는 삶은 점점 더 무기력하게 느껴지고 이런 공허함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삶에 의미가 없는 사람들은 더 쉽게 우울증에 걸리고 신체 건강마저 빠르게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결국 의미 없는 하루는 단순한 무료함이 아니라 삶 전체를 위협할 수 있는 치명적인 요소입니다. 삶의 의미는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과 함께하는 소소한 시간이 가장 소중한 의미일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새로운 배움과 도전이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삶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의미를 부여할 때 하루하루가 더 특별해지고 소중해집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스스로에게 작은 목표와 꿈을 선물해 보세요. 그 꿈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여섯 번째 지혜는 육십 세 이후에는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는 법을 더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누구를 위해 달려온 걸까요? 아마 자녀나 배우자 그리고 가족을 위해 온 힘을 쏟아왔을 겁니다. 그런데 육십 세가 넘어서면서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할 때가 왔다고 비로소 깨닫고 계실 겁니다. 살아갈수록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마음과 몸이 금세 지쳐버릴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를 돌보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주변을 돌보고 챙기느라 자신을 소홀히 했어도 괜찮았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습니다. 나 자신이 행복하고 건강해야 나머지 인생도 풍요로워집니다. 스스로에게 애정을 쏟지 않으면 결국 외로움과 공허함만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스스로를 아끼는 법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자기애를 키우는 법부터 배우기를 시작해 보세요. 일단은 사소한 일부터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도 참 잘했어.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아. 이렇게 말해주며 자신을 격려해 보는 겁니다. 자신에게 상냥하게 말하는 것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그동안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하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이제는 자신을 격려하고 응원해줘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가끔은 자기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해보세요. 좋아하는 꽃을 사서 방에 두거나 분위기 좋은 카페에 가서 혼자만의 여유를 즐기거나 편안한 의자에 앉아 읽고 싶었던 책을 읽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사소한 것들이 쌓이면 삶이 더 따뜻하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내 몸도 예전처럼 무리하게 사용하기보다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피곤할 때는 쉬어주고 아플 때는 제때 돌봐주는 것. 그리고 나를 위해 제대로 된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필수입니다. 더 이상 괜찮겠지 하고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영양이 풍부한 식사를 차려 먹는 것도 나를 아끼는 행위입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마음의 여유를 찾아 명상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 것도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는 것은 결코 사치가 아닌 앞으로의 인생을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 꼭 필요한 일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쌓기 위해 이제부터라도 작은 일부터 실천해 보세요. 스스로를 돌보는 일은 우리의 삶에 더 많은 행복을 가져다 줄 겁니다. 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일곱 번째 지혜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이 원칙을 지킨다는 철학을 갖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후를 더 단단하고 평온하게 살기 위해선 나만의 철학, 즉 절대적인 삶의 원칙이 필요합니다. 이 철학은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과도 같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주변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든 나만의 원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마음의 평온과 삶의 의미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세상도 변하고 몸도 변하고 주변 상황도 빠르게 달라지기 때문에 더더욱 나만의 철학이 필요합니다. 스스로를 지탱해줄 원칙이 없다면 인생의 변화 속에서 불안과 혼란에 빠지기 쉽습니다. 건강이 나빠지거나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가 찾아올 때 내 인생이 무너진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자신만의 철학이 있다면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중심을 잃지 않고 삶을 이어나갈 힘이 생깁니다. 삶의 철학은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도 큰 힘이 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그때 흔들리지 않고 내가 옳다고 믿는 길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바로 내 철학에서 나옵니다. 나는 정직하게 살아간다는 원칙이 있는 사람은 그 원칙에 어긋나는 선택을 하지 않겠죠. 스스로 자부심을 느끼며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만의 철학은 어떻게 만들어가는 걸까요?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며 가장 중요하다고 느꼈던 가치를 생각해 보세요. 혹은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깨달았던 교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 나는 내 건강이 무엇보다 우선이다. 이런 깨달음도 훌륭한 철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철학은 우리에게 나침반처럼 방향을 알려주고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잡아줍니다. 이제부터라도 나만의 철학을 고민해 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내 삶을 스스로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원칙 하나라도 좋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을 더 평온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겁니다. 흔들림 없는 삶을 위해 나만의 철학을 갖고 하루하루를 더 자신 있게 살아가세요. 그 원칙이야말로 남은 인생을 빛나게 할 든든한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후반부는 준비된 자에게 더 아름답습니다. 계획 없이 놀거나 쉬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을 통해 더 충만한 인생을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지혜를 실천해 보세요. 분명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한 걸음씩 시작해 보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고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더 많은 사연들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